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애 러브입니다. 러브입니다. 아, 내가 내 <laughs> 닉네임도 헷갈린다. 이거 저번에 올렸어야 됐는데 못 올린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개 올리고 다음 주에는 딴 걸 올릴 거예요. 근데 진짜 짧아요. 만들기 겁나 귀찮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럼 시작하죠. <laughs> 네, 진짜 짧아요. 야, 진짜 짧다. 야, 내가 만들어도 괜찮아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오글거리는 건데. 거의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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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아무튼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오글거림이 끝났군요. 야, 어차피 내가 어제도 말아야 되는데. 아, 오늘 토요일이라서 원래 주말에 안 올리는 거지만 저번 안 올려서 토요일날 올리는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럼 안녕.